왜 새로운 도전 앞에 가슴이 두근대는가? 왜 졸업 후가 두렵지 않은가? 왜 세계가 나의 무대처럼 느껴지는가? 우리는 한백인이기 때문이다. 교육 품질 제일주의로 학생의 미래를 바꿉니다. 창의와 열정으로 세상을 따뜻하게 변화시킵니다. 기본과 혁신의 직업교육 선도대학 안동과학대학교.
진짜 하고 싶은 게 뭔지, 뭘 잘하는지 그것부터 알아야 제대로 된 대학생활을 할 수 있잖아요. 창의적인 실무 중심 교육을 통해 제 자신을 되돌아보고 미래를 설계할 수 있었습니다.
목표는 대학과 산업 현장의 경계를 지우는 것입니다. 기업에서 필요로 하는 직무 능력을 기반으로 산업체 전문가와 함께하는 교육. 이것들이 우리 대학의 실용교육을 든든히 떠받치고 있습니다.
생각의 크기를 키우면 한계는 사라지고 가능성은 무한해집니다. 교육 품질을 높여 실용교육의 새로운 지평을 열어갑니다. 지역에 꼭 필요한 인재를 키워온 오십여 년. 지역의 상징대학인 안동과학대학교는 이제 어떤 미래로 이어질까요? 변화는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날로 견고해지는 안동과학대학교의 직업교육 브랜드. 학생과 교수의 거리는 더 가깝게, 학생과 사회의 거리도 더욱 가까워지고, 산학, 취업, 창업의 삼 대 명문을 향해 실용의 혁신을 끊임없이 만들어내는 대학. 교육, 비전, 혁신, 인재의 그릇이 다른 안동과학대학교가 더 큰 내일을 창조하고 있습니다. 세상을 바꾸는 혁신의 시작은 실용적인 사고입니다. 우리의 교육 역시 실용의 현장에서 혁신과 창의로 답하고 있습니다. 입학에서 졸업까지 안동과학대학교의 교육을 관통하는 키워드는 현장과 실용. 단순한 스펙 쌓기가 아닌 기업이 필요로 하는 지식에 집중합니다.
생명의 가치를 최우선으로 여기는 의생명 계열의 간호학과, 물리치료과, 치위생과, 바이오 백신 제약과, 지역사회의 신체적, 정신적 건강 증진을 위한 보건 계열의 뷰티아트과, 반려동물 케어과, 바이오 햄프과, 첨단 신기술 간 상승적 결합을 통해 미래사회의 변화를 주도할 융합기술 계열의 건설정보과, 소방안전과, 원예조경과, 사회교육 복지의 질 관리와 내실을 기하기 위한 건강한 교육의 교육복지 계열의 사회복지과, 글로벌화의 비즈니스 이해와 커뮤니케이션, 역량 강화를 위한 글로벌 비즈니스 계열의 항공보안과, 호텔조리과, 사회의 건전한 인성과 삶의 질 향상을 추구하는 체육 계열의 스포츠 레저과, 축구과, 현장 전문성을 강화하는 학사학위 전공 심화과정, 스마트 직업교육 혁신 사 점 오 전략을 통해 학생의 가치를 높이는 교육, 직업교육의 품질을 보증하는 역량과 제도, 지역사회와 산업에 공헌하는 협업체계를 목표로 안동과학대학교는 지역을 넘어 차별화된 인재 경쟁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생각합니다. 도전 점수, 가능성의 개수, 사람됨의 크기. 숫자로 된 스펙이 아니라 교육의 기본을 바로 세웁니다. 안동과학대학교는 학생의 눈높이로 생각하고 학생과 함께 성장합니다. 무궁무진한 잠재력을 가진 청춘의 열정을 응원합니다. 학생 일 인당 장학금 평균 삼백칠십육만 원으로 부담은 낮추고 다양한 학생 맞춤형 장학 혜택의 기회도 아낌없이 제공합니다. 지역을 대표하는 첨단 종합정보센터, 학계도서관, 천삼백여 명을 수용하는 전문대학 최대 규모의 한백생활관, 지역의 자원으로 얻는 성과를 지역에 되돌려주고 지역 시민을 위해 지식의 장, 문화의 장, 휴식의 장으로 캠퍼스를 개방해 지역사회와 이로움을 함께 나눕니다.
세계와도 함께합니다. 십오 년 연속 전문대학 글로벌 현장학습 지원사업에 선정된 안동과학대학교는 국비 지원으로 해외 유수대학에서 전공 맞춤형 현장 실습을 경험할 수 있으며 더 넓어진 해외 취업 확대와 해외 대학 복수학위 취득으로 인재의 꿈을 이어주고 있습니다. 글로벌 실용인재 산실, 안동과학대학교의 또 다른 이름입니다. 학생의 가치를 높이는 교육, 직업교육의 품질을 보증하는 역량과 제도, 지역사회와 산업에 공헌하는 협업체계를 교육 목표로 우리는 한 걸음씩 더 나아갑니다. 기본과 혁신의 직업교육 선도대학, 안동과학대학교.